네, 오투 이 강 삼 점 칠 번입니다. 자, 여기 판 경계에서 부근한 진앙이래요. 지형 단면이고요. 근데 이거 보니까 이거 해양판인 것 같은데? 어?
다 해령 해, 해 아니에요?
어? 아니죠. 여기 해구 육 킬로미터 이상이네.
그쵸.
육 킬로미터 이상은 해구.
네. 해공.
그럼 지금 이쪽 판이 이쪽 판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 섭입.
그러면은 오른쪽이 대륙?
오른쪽에 아마 대륙이 있겠죠? 대륙? 얘 해양으로 봐야겠죠? 해양판으로. 그래서 해구에서 쭉 내려가면서 그럼 화, 그러면 그
근데 판이 그러 아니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에요? 경계가?
경계는 여기죠.
그러니까 저 가의 그림을 보면은 진앙이 저렇게 나 있는 거면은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응. 아, 그쵸. 이거는 이제 한 지점에서만 자른 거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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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면 좀 그렇게 돼 있죠.
아,
이게 떼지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입체적으로 그린다면 약간 약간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죠 지금. 이해가요?
네.
네. 그래서 결국은 저 에이비판 속한 곳이 C 밑으로 내려간다. 그럼 지진 화산은 어디서 많이 일어나?
대륙에서요.
그치, 다 섭입대 여기 여기서 일어나잖아.
네,
그러니까 지금 진앙이 다 이쪽에 있는 거예요. C판 쪽에. C가 있는 판 쪽에. 그쵸?
네, 네.
에이비는 지진 거의 없죠. 자, 나이는 그러면 A가 많아요? B가 많아요?
B가 많아요.
그쵸? 해구에 가까울수록 나이 많은 거죠. 해령에서 태어나고 해구에서 죽고. 아, 이건 틀렸다. 비씨 사이의 수렴형 경계.
맞다.
맞네. 화산활동은 어디서?
A에서, 아 C에서.
아니지. C지. 정, 정답은 사 번.
C가 활발하다. 맞네. 사 번.
좋다.
오케이.